행정사님, 우리나라로 역이민 하신 분이 우리나라에서 중고차를 좀 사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혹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곳이 있을까요?
네. 추천이요? 제가 예전에 그 엔카는 한번 사용해봤거든요. 그래서 SK 엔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거 외에도 뭐 kb차차차 그리고 케이카 뭐 이렇게 있는데 점유율 같은 걸 봤을 때 엔카가 한 50% 넘어가거든요. 우리가 이제 역이민 하시는 분들 보면은 한국 생활에 익숙치도 않고 뭐 이렇게 사기 같은 거 당하는 거 걱정도 많이 하시고 하잖아요. 근데 엔카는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 엔카에서 보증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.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엔카에서 거래 자체를 보증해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엔카에서 그 차량 상태에 대한 진단을 마친 진단 상태에 대한 보증을 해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선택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좀 걱정 내려놓으시고 거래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한번 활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대신 가격이 조금 추가되긴 하겠죠. 여러 가지 고려하셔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